여기에 집합 A가 있고 여기가 집합 B가 있어서 A하고 B하고 교집합이 여기가 2하고 5가 있는 거야. 응? 그러면 B에 여기에 지금 여기에 A하고 B하고 교집합이 5가 있어야 되니까 누가 5가 돼야 돼? 얘는 반드시 5가 돼야 된다. 그치? 얘가 5가 돼야 될 거냐. A에 5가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A의 제곱 플러스 4가 5가 되고요. 그래서 A의 제곱은 1이 되고요. A는 플러스 1과 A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자, 그래서 A가 플러스 1일 때 B 값을 찾아볼게요. A가 플러스 1이라면 그럼 여기 2가 되죠. 플러스 2이 4가 되죠. 플러스 1이면 5가 되죠. 아, 그러면은 여기 얘는 A는 지금 2, 3, 5인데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쓸 수 있어? 벤 다이어그램 나타내면 여기가 3이 여기 쓰면 되겠고 2하고 5 썼으니까 4는 여기 쓰면 되니까 괜찮죠. A가 1일 때 이런 관계 만족하죠, 지금. 그치? 근데 A가 마이너스 1일 때 한번 써볼게요, 이제는. 자, A가 마이너스 1이라면 이제 얘는 괜찮았어. A가 마이너스 1일 때는 어떻게 되나 보자. 자, 여기다 마이너스 1을 넣는 거야, 지금. 어디에다가? 여기다 B 값을 찾으면 되니까. 우리 B 값을 찾으면 되니까 B의 집합은 마이너스 1 집어 0 되죠? 마이너스, 여기 4 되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은 1 되죠? 아, 이거 안 나온다고, 여기가. 그치? 교집합 2하고 5가 안 나오니까 얘는 안 된다고. 그래서 A 값은 얼마가 된다? A는 1이다 라고 쓰면 됩니다. 자.